믿고 쓰는 시책물품 이박통상입니다. 이 시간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마사지기 전문 제조업체 메디니스에서 나온 발 마사지기 닥터 황금발입니다. 이렇게 칼라 박스에 이렇게 담아져 있는데 사이즈가 엄청나죠. 제품은 전체적으로 유선형으로 되어 있고요. 이쪽 부분이 손잡이입니다. 그래서 들기 편하게 되어 있고, 전면에 보시면 이렇게 발 넣는 데가 있고요. 이쪽 부분이 컨트롤입니다. 모두 선택하는 부분, 강도도 약, 중, 강으로 선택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쪽에 그 발을 넣었을 때 따뜻하게 해주는 온열 기능, 이렇게 해서 컨트롤도 아주 직관적이고 간단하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발 넣는 부분은 여기 지금 지퍼로 되어 있는데요. 탈착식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오랫동안 사용하시게 되면 이쪽 부분이 좀 지저분해질 수가 있는데, 그 안에는 벨크로로 되어 있고, 그래서 이렇게 이 부분만 따로 떼어서 세척하고 말린 다음에 다시 껴서 사용하시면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. 앞쪽서부터 발바닥까지는 그 롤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지금 마사지를 해주고 있고요. 발등 쪽 부분은 공기압이 지금 이렇게 쫙 압축을 해주면서 지금 발을 이렇게 짜는 듯이 지금 마사지를 해주고 있습니다. 아주 지금 시원합니다. 이제 곧 가정의 달이 다가오는데요. 사랑하는 사람과 부모님 그리고 가족을 위해서 집에 하나 갖다 놓으면 아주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달 시책물품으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